다섯 시 교대가 마지막이라서 국기 게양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. 어. 연예인이죠? <laughs> 어, 연예인 맞아요. 이 정도면. <laughs> 안 그래도 뭐 일 등 신랑감들이라고 하던데. 자, 음. 저는 이걸로 거의 대만 일정을 마치고 내일 오전에 아홉 시 이십 분 비행기니까 한 여섯 시나 다섯 시 반에 숙소에 나가서 공항으로 가겠습니다. 소감은 일단 열심히 다녔습니다. 아무래도 혼자 좀 마음이 다운될까봐 그냥 열심히 찍고 열심히 다니고 그러면서 음, 좀 기분을 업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날씨는 안 좋았지만 저한테는 오히려 맑은 날보다는 지금이 나은 것 같고, 음, 뭐 못 본 곳들은 사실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이고요. 그냥 이 정도로만. 만약, 만약에 한 군데 더 간다고 하면은 백일 층 빌딩 올라가지는 않고 백일 층 빌딩이 보이는 곳에서 한번 모습을 찍어보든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소감이라고 하면은 중국 본토 사람들하고 좀 대만 사람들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, 느낌이. 이쪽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겼다라는 개념보다는 아무래도 본토에서 장개석이 넘어온 거니까 그 원주민들하고 이렇게 개념들이 그냥 일본이 개화시켜줬다라는 개념이 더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본에게 굉장히 호의적이고, 음, 문화도 많이 일본풍이고, 그래서 그런지 공공질서도 굉장히 좋습니다. 본토 특유의 그 호탕함, 이제 좋게 말하면 호탕함이고 이제 좀 시끄러운 <laughs> 그런 모습들도 있긴 있어요. 음. 어, 국기도 한참 졌네요. 음, 하여튼 이 정도로 찍고, 예.